두 정치 거물들의 대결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. 인천 계양을 주민들은 과연 어떻게 판단했을까요?
이재명 대표와 원희룡 전 장관 간의 가상 대결에서 이 대표가 44%, 원 전 장관이 34%의 지지를 받아 이 대표가 10%포인트 앞섰습니다. 당선 가능성을 묻는 질문엔 응답자의 53%가 이 대표를, 31%가 원 전 장관을 택해 격차는 더 벌어졌습니다.
이번엔 20대와 21대 총선에서 민주당이 5석 모두를 가져간 경기도 수원입니다. 수원정에서 현역 의원인 민주당 박광온 의원과 공천이 확정된 국민의힘 영입인재 이수정 경기대 교수의 대결을 가정했을 때 후보 지지도는 박 의원 38%, 이 교수 30%로 오차범위 안으로 나타났습니다. 정당 지지율의 경우 더불어민주당이 40%, 국민의힘이 32%로 나타나 역시 오차범위 아니었고 개혁신당은 6%로 나타났습니다.